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요? 앞으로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광주역, 완전 역세권, 초역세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빌라는 약간 고급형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하 주차장은 차량 안 돼 있지만 아파트 주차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관리실 있고요. 또 게이트가 있어서 등록된 차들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방문 차량도 들어올 수가 있겠죠. 확인이 되면. 그래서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 자, 이 집의 특징은 음, 전층 테라스가 있어요. 거실 앞에. 근데 일 층은 뒤에 전원주택보다 더 넓은 어마무시한 마당 테라스가 있다. 그래서 역세권 테라스 큰 거 찾는 분들 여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안에 실내 면적은 전용 면적이 한 이십사 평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평수가 한 서른네, 다섯 평 돼요. 그래서 여기도 적지 않다. 자, 바로 앞에 초등학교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완전 평지입니다. 언덕 없어요. 모든 생활을 도보로 생활한다. 왜냐고요? 광주 시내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광주역 앞에는 지금 이십사 층짜리 지센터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는 문화센터, 또한 오피스텔, 예, 공공임대주택 같이 들어옵니다. 자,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형, 예, 십삼 인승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시면 한 라인에 두 세대씩 있어요. 음, 집 전체 퀄리티에 비해서 현관, 요거는 좀 협소해요. 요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신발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기역자로. 자, 중문은 센서, 자동 중문입니다. 들어올 때는 센서로, 나갈 때는 터치로. 그리고 친환경 마루가 다 깔려 있는 현장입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우측에 첫 번째 방이고요. 또 현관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네, 저 방이 나오는데요. 음, 나갈 때는 터치를 해야 되겠죠. 자동으로 열리면 문이 열리니까요. 그래서 일괄 소등도 같이 있네요. 자, 현관에 들어와서 우측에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첫 번째 방은 뭐 넓진 않습니다. 그냥 아담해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에어컨 옆에 둥그런 건 전열기입니다. 음, 공기 순환 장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각 방마다 거실 전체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틀면은 아무래도 공기가 순환돼서 좀 더 산뜻한 이런 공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각 방마다 개별 난방 되고요.
자, 현관에 들어와서 좌측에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들어가 있고요. 스프레이가 돼 있어서 청소하기 편리합니다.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널찍하네요. 와서 보시면 음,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거실 주방이 엘티케이 구조예요. 중심에 실링팬 되어 있고요. 무덥지 않은 날 얘만 틀어도 되겠죠. 물론 에어컨 틀면 실링팬 시공하는 게 좋습니다. 공기가 순환돼 갖고 열 효율이 좋아요. 자, 동그란 건 무조건 공기 순환 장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멋지네요. 널찍합니다. 왜냐하면 실평수가 한 서른네, 다섯 평까지 나와서 그렇습니다. 자, 거실 앞에도 보시면 예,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얘는 이제 층층마다 있습니다. 자, 이쪽에 액자 걸어놓은 데는 네, 위에 못질 하지 말라고 레일을 걸어놨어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거실, 거실 쪽이요. 자, 테라스 나가는 쪽에도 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로이 유리고. 나가보겠습니다. 육백짜리 타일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그리고 음, 여기서 뭐 테라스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포치 공간이 넓어요. 요 위에도 보면 윗집의 테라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널찍합니다. 자, 여기 앞동하고 좀 가려져 있는데요. 그 앞동이 또 튀어 있어요. 외벽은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수도도 나와 있습니다. 자, 라임스톤 대리석이 되어 있어서 단열 효과가 좋겠죠. 화단으로 삼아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테라스가 넓어서요. 자, 소파 이렇게 두고 주방 쪽 십일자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식탁은 지금 디피용이에요. 그래서 팔 인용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냉장고 박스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다도 전자레인지, 아래쪽은 식기세척기 두는 공간입니다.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로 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자, 여기도 자그맣게 개수되어 있고요. 대면형이죠. 자, 여기는 무선 충전기 되고 전기 콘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또 유에스비 단자도 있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자, 보조 주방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어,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 있는데 후드 없는 곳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후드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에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예, 지하주차장이에요. 여기 이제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되고, 네, 여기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실외기가 되어 있고, 위에는 요게 이제 각 방마다 천장에 동그란 거 있죠. 그래서 공기 순환 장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터링을 해줘요. 고급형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당연히 후드 들어가 있고요. 타일은 비앙코 타일로 되어 있네요. 전기 콘센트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크진 않지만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네, 개수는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스크래치도 방지용 개수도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좀 있죠. 자, 여기 이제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보면 이제 테라스예요. 공기 정화장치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마당을 엄청 넓게 쓰겠다면 일 층, 그쵸? 이, 삼 층도 거실 앞에 넉넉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고요. 사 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복층은 지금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자, 한번 설치도 볼까요? 여기에도 거실에도 다 곳곳에 공기순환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안방 들어가기 전에 잠깐 볼까요? 네, 전타입 전용 면적이 이십에서 이십사인데요. 현재 촬영되어 있는 이십사 평짜리입니다. 타입별로 이렇게 좀씩 다르긴 달라요. 네, 안방 모습입니다. 킹침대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돌려가지고 헤드를 발을 테라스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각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 자, 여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장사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네, 샤워 파티션, 샤워 부스로 되어 있죠. 샤워 부스네요. 스프레이건 돼서 청소하기 편리하고요. 자, 오늘의 대망의 하이라이트 일 층 어마무시한 테라스. 얘도 육백짜리 예, 시공되어 있어요. 타일 마감으로. 옆집하고는 예, 가림막을 설치되어 갖고 상당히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파고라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천막 치면 그늘이 지겠죠. 자, 자그마한 테라스들은 밑에서 고기 구우면 좀 쉽지 않아요. 위에 입주자분들한테. 근데 여기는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게 분산이 됩니다. 연기가. 그 장점은 있어요. 자, 수도 다 되어 있고요. 자, 초역세권. 정말 전원주택보다 더 넓은 테라스. 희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경기 광주역 모든 생활을 다 하실 분들, 예, 영상 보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또 다른 역세권에 이억대 신축빌라도 있습니다. 이억대 신축빌라. 네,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감사합니다.